안녕하세요, 췌이야티비입니다. 어, 저희가 다름이 아니라 어, 제가 지금 췌이야TV 첫 광고를 받아가지고 어, 저기 쿠스포츠에서 어, 저에게 그, 그 반타이즈, 역도식 반타이즈를 보내주셔가지고 총 세 개, 세 개를 네, 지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반타이즈라고 하면 역도 선수들은 무조건 무조건 입는 거죠. 그렇죠? 보통 반타이즈를 많이 입어요. 히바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반타이즈를 굉장히 많이 찾아 착용합니다. 자, 첫 번째 이 제가 한번 입어보고 리뷰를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지금 아마 여기 보시면 놀라셨을 거예요. 이쪽인가? 이쪽에 보시면 아마 그 유료 광고 포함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이쪽에 유료 광고 포함해서 놀라셨을 건데, Enhance Compression Shorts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Solid Compression Compression Shorts, 네, 이거 그다음 입어보고, 세 번째는 Protector Compression Shorts. 그럼 하나씩 제가 리뷰 언박싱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그냥 이거는 그냥 일반 반타이즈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일반 반타이즈랑. 네. 그래가지고 특별히 뭐 별 다른 건 없는데 일반 반타이즈랑 그냥 무난하게 네, 느낌 들어가지고 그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아, 개봉박두 언더테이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Enhance Compression Shorts, Enhance Compression Shorts. 자, 이거는 방금 돌리신 Solid랑 비슷하긴 한데, 자, 뭐가 틀리냐면 이쪽이 조금 더 두꺼워진 느낌이 듭니다. 네, 방금 Solid는 조금 더 얇았다면 이쪽이 저희가 이제 clean, clean pull을 칠 때는 보통 허벅지 앞쪽에 많이 clean pull을 치거든요. Enhance Compression Shorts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바로 오늘 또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이게 정말 대박인데, 어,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머리 진짜 잘 썼다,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다 하는 제품인데, Protector Compression Shorts. 이게 뭐냐, 봐봐. 사이클 느낌인데 이게 엉덩이에 있지 않고 앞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가 스네치 칠 때 저도 옛날에 이런 고통 똑같이 느껴봤는데, 여기가 무조건 아프거나 여기를 수, 심지어 저는 수술하는 선수까지 봤어요. 여기를 째가지고 고름 빼내고 막 이런 선수들까지 다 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스네치 pull 칠 때 여기에 염증이 생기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조금 더 세컨이 좋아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세컨이 좀 자연스럽고 네. 조금 더 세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게 폭신폭신한 재질로 돼 있어서 이렇게 그렇게 부담도 없고, 이것도 제가 오늘 한번 입어보고, 이거 굉장히 지금 뭐 히트, 히트다 히트, 어, 히트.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입어보고 이따가 리뷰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제가 입어봤는데 어, 느낌, 느낌 굉장히 좋아요. 쫀쫀하고 평소에 입던 반타이즈 고급진 느낌. 네, 평소에 제가 어떤 반타이즈를 입냐면 어, 여러분 굉장히 놀라실 텐데, 그 잠시만요.
쿠팡에서 산 그 만원짜리 그 만원짜리 그 반타이즈를 입고, 입고 있었는데 그거 입다가 와, 이거 입었는데 와, 느낌이 꼭 저희가 시합용 타이즈를 입은 것처럼 굉장히 쫀쫀하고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아직 운동은 아직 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 타이즈를 입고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후훈련 가볍게 한번 컴프레션 쇼츠 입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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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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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칠, 아씨, 네, 오늘 올 훈련 열심히 쌈박하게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네, 이거 컴프레션 타이즈 입고 해봤는데 음, 스네치 전용의 어, 타이즈 같은 경우에는 챌 땐 정말 하나도 안 아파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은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몸에 너무나 많이 붙이고 최대한 많이 밀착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서 쓸리는 거, 그거 말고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반타이즈가 아니었나, 쇼츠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두 번째로 clean and jerk용 네, 타이즈, 네, 지금 입고 있는데, 네, 지금 이, 이거 입고 있는데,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딱입니다. 제가 딱 찾던 그런 원하던 그런 반타이즈 스타일이 아니었나 감히 한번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쿠스포츠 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여러분 제 밑에 여기 클릭해 보시면 아마 좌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거기 가서 쿠스포츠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아, 땀 땀을 무지하게 흘렸습니다 지금. 네, 여튼 오늘도 스네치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기록이었는데 상에서 백 킬로그램까지 하고, 용상 clean and jerk 같은 경우에는 백, 백이 기록이었는데 오늘 백이십까지 또 성공을 해서 토탈 사십 킬로그램가 늘어가지고 이제 합계가 이백이십 정도가 됐습니다. 이백이십. 네, 합계 사백십 이상을 향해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도 끝나자마자 바로 지금 초밥 스테이션, 바로 초밥, 네, 모든 초밥으로 시켰습니다. 네, 우동까지 왔습니다. 네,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계란초밥 제일 좋아합니다. 계란초밥. 네. 음. 어. 아, 오늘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 정말 많이 남겼습니다. 아, 오늘 먹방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 반타이즈는 기본 solid 네, 컴프레션 쇼츠를 사는 거를 일단 추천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가격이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해봐, 묘기 대행진. 오! <laughs>
언제부턴가 하늘궁 주변의 숙박업소는 그 이름을 바꿔가고 있었습니다.
어. 애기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샀는데 내가 더 재밌다. 여기까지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잘 자요. 근육 커지려면. 잘 자요.